순간이동기가 실체를 갖췄어요.
난 이쪽으로 갈 거야.
뭐야 쟤.
다 꺼져.
별일 없죠? 저 녀석이야. 밟아버려.
한조 있다.
팔이 없으니 손이 심심한걸.
메이 스킬 다 뺀.
메이 반피 컷. 아 제발.
애들 무빙이 너무 어려워요. 아 뭐야! 아 머리 두 대. 씨부레.
뭐야 상대 거네?
아니 다 다 뭐 보고 있어?
응.
아 일리아리 보고 있었네.
나 일리아리랑 일, 영혼의 일 대일.
아.
뭔 궁이 벌써 차.
내가 졸라 맞음. 미안.
짤.
애미 음파.
아 거점 갈게.
제 선물이에요.
응, 거점으로 왔다 나.
별일 없죠?
기다려.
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.
어, 여기 왜 다 보고 있지?
내가 빠졌잖아. 이거 빠지면 갈게.
궁극기가 준비됐어요.
언제까지, 언제? <laughs> 메이 보는 중.
아 씨발 빠진 줄 알았잖아. 아.
아씨 왜 끌고 가 갑자기.
아.
잘하지.
주저앉는 순간 지는
아 순간 안 보였는데 왜. 아니 힐러 차이가 너무 심해 지금. 저기 씨발 걔 다 공격하는 힐러들인데 이거 어떻게 이겨야 돼 이거.
저와 함께해요.
좀 해라 이제. 아, 메르시 좀 안 되나 이거?
이거 메이 개피인데 뒤에. 아.
아, 킬이 아무것도 안 나네.
잘 되는 거 해야겠다.
점수 영 대 일.
애쉬. 형이 안 하면 제가
아, 저기보다 뭐 힐을 많이 했어, 딜을 많이 넣었어. 뭐야 이거.
The Martinses put their necks on the line protecting you from Vishkar.
어떻게 해야 돼 이거.
언젠가는 제가 보답할 수 있길 바랄 뿐이에요.
백날 우리 셋이 바꿔봤자 저거는 못 이겨.
If they ever need help, we're all screwed.
<laughs> 이왕에 할 거면 그냥 안 해본 거 해. 뭐 연습하고 싶은 거 해. 이 새끼들이 정신, 정신이 나가는데 어떻게 이겨. 심해도 하지 마. 뭐하러 해. 어차피 밀리게 돼 있어.
형이 해줄 줄 알았다.
아니야,
어 뭐야 나 일로 와.
<laughs> 형이 해줄 줄 알았다.
어차피 밀려.
이기고 말겠어.
못 들어가 저기. 어떻게 들어가? 힐을 안 주는데. 그게
깊이.
애들이 한 번 이기면 정신 못 차리고 둔피 꺼내네.
아 무슨.
둔피 개핀데?
저 태양석 그래.
아 씨발 죽냐 이거?
아 저 존나 세 진짜.
예. 아 애쉬.
어 이게 왜?
아야야. 나 끌고 가면 안 됐지.
아니 이걸 왜 아무도 못 때리지 지금?
아 저거 뭔데 존나 세 진짜. 어.
리알이
아! 거리 됨 그게 없나?
아니 나 지금 아무것도 안 맞는 나를 왜 치유하고 있냐.
너가 옆에 있다.
진짜 대단하다.
그게 맞나?
아니 너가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나를 치유하고 있어.
와, 졸라 힐. 까비. 아 여기 보고.
자연으로부터 영웅님이 주셨어요. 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.
어 잡았다.
인정.
이게 왜 하는 거야?
딜
우후!
심심해서 하는 거야.
우리로 와라 밥을. 저기 왼쪽에
너무 가까이 붙었지. 모두 영웅을 나한테 빚진 거다.
또 어떻게 이겼지?
어.
알지?
오케이, 힐러 둘 다 컷.
나무를 이겼어.
날씨 좋네.
<laughs> 나이스 정크.
반갑군.
바스 나왔다.
탱커 녹이려고, 탱커 녹이려고.
솔저 완피.
나 안 싸운다. 와, 타락폭 지렸다.
아 제발. 우후!
뭐야?
오른쪽.
와, 개잘 돌았다.
힐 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
카 새끼들아 꺼.
탱커 심심, 탱커 심심하다고 던지면 안 돼, 안 돼.
일 대 일.
눈이 왜 안 찍히냐 나도.
이거 해서 힐
아이씨 다
이번에도 어머니를 실망시켜드리겠네요.
자원 좀 잡아 먹어볼게. 파이팅.
그래도 너만 그래도 너만
힐 자원 좀 잡아 먹을게. 미안하게, 많이 미안하지만.
아 잡아먹는다고? 아니, 아니 형이 해줄 줄 알았어. <laughs>
뭐? 아 이거?
어이씨.
티피?
티피 티피. 야 용사 구삼 보여줄게. 용사 구삼. 어?
아니 이거 왜 터지지? 아니 여러분? 아니 여러분?
뭐 많이 맞았어 그렇지.
어, 개핀데? 정크, 아. 오른쪽.
그죠.
정크. 정크 던졌다.
컷.
어, 잘 막았다 이거.
아, 나 가뒀어야 되네.
나 내려왔어?
어? 쟤 뭐야?
아, 이게 뭐 어떻게 된 일이야.
쟤 뭐야?
왜 뒤가 털려?
어, 뭐야?
아, 이걸 못 먹었어? 어, 짜증난다. 아니, 왜 뒤가 털려?
캐서디, 아, 형님. 우리도 뒤를 털면 되지. 와, 저 유리한다.
오씨.
야.
아!
어?
아, 뭐냐. 잠깐, 잠깐 내비쳤는데.
씨발 걸렸네. <laughs> 일로 왔네. 아씨. <laughs> 나연. 와, 나이스.
하나 잡았고. 아, 존나, 씨.
아, 그냥 딴, 딴 데 좀 가지. 딜러 따라서 좀. 아.
아, 더 걸렸다.
네, 좋아.
오, 나이스.
좋아. 들어와, 이 새끼들아.
어떻게 잡았네?
어? 마침 내 앞으로 오더라고. <laughs> 순, 순보는 아니고 뭐야, 뭐라 그러지? 누가 이도 내 앞으로.
어?
오.
아! <laughs>
아, 미안, 너 밀었네. 아, 망할.
아이, 더 앞으로 가지. 아니, 더, 더 앞으로 와주지? <laughs>
아, 더 앞으로 와줘. 아, 미안해, 미안해. 아, 이게 나한테 딜이 쏟아져가지고.
뭐야? 우리 근데 딜러가 없네. 버, 버티기만 해볼래? 나 아무나 해줘. 저 났거든?
어디? 일로 둘. 어, 하나.
내가 돌
하나 더. 하나 반피. 개피야. 그 정크 같거든?
어이, 개질 뻔했네. 이 힐 주나? 내려오면? 어, 올리면 어떡해, 이 새끼야! 올리면 어떡해! <laughs> 깜짝이야, 이 새끼야.
아, 개웃기네.
아이, 깜짝이야. 한 입만. 나이스. 저기도 오리사야? 아, 너무 재밌고, 그러면. 나는 힐 안 해주나? 나는, 나는 안.
너 피 없는 거 안 보인다, 야. 조금 더 뒤로 와봐. 너 피 빨린 거 안 보여. <laughs> 아, 저기 왔네.
아, 그래? 아, 피가 안 보여?
거점, 거점!
야, 왔어, 왔어.
어. 다 어디니?
와, 나한테 쐈네. <laughs> 혼자서 못 잡는데, 저거? 아, 일리알이 존나 잘, 잘 채운다.
이거 재미 존나 세. 형.
야, 왜 끌어! 피. 아, 그, 그, 여긴 죽도 아니네? 아니, 그럼. 아니, 살리든가.
저쪽으로 갈.
아니, 끌고 죽이면 어떡해.
형, 형, 저, 저 이쪽으로 갈게요.
응?
이쪽으로 갈게요. 여기가 딜, 딜러 이 층 올리기, 올리려고.
나도 일로 갈라 했는데. 궁 쓰고 가자, 키리코. 가라. 리코야.
아이고야. 그거 좀 내가 봐볼게.
나이스. 내가 어그로 끌고 있어.
붙어라.
오케이. <laughs> 내가 일리아리 어그로 끌었어. <laughs> 깔짝깔짝 대면서 그냥.
나이스.
<laughs> 아, 개웃기네.
최고의 플레이.
아, 근데 느낌이 너무 안 좋다, 이거.
아, 이거 이따가 리플레이 좀 봐야겠다. 이거 뭐, 뭘 하는데 이렇게 궁을 빨리빨리 채우지?
아, 다, 나, 다 내가 맞은 거야. 미안한데.
아니, 너 때린다고.
나랑 일 대일 하니까 궁이 금방 차는데?